랑데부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이제 작년에 초연을 했고요. 올해 재연에도 이제 저만 합류하게 됐는데 이 지금 초연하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워요. 왜냐하면 저도 작년에 그 첫사랑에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여기 나머지 다섯 배우들이 이제 그거를 느낄 차례인데 저는 그 행복감이 얼마나 큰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또 희한한 게 민호가 하는 거를 이제 런스로 하는 거를 봤는데 다른 작품이에요, 저랑은 완전히. 예. 그래서 그런 느낌들도 되게 좋고 건형이도 또 박건형 배우도 또 달라요, 상당히. 그래서 그런 차이점으로 이렇게 페어별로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.
저는 사실 뭐 예, 뮤지컬을 좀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이 무대 작업을 좋아하고요. 연극은 특히 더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언어로만 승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감정의 고조가 돼서 노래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들려줄 수 있는 건 저와 상대 배우의 목소리, 그 둘의 대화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뮤지컬에서 보여드릴 수 없었던 그런 섬세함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.
사실 제가 제일 어린 태섭인데 정말 각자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각자 매력이 정말 태섭이마다 있는 것 같아서 또 저는 또 저만의 태섭의 느낌을 내야겠다라는 것에 많이 포커스를 뒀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험적이고 도전적인 연극이 그런 면이 오히려 저에게 더 큰 매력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아직 첫 공을 올리지 않아서 좀 긴장되고 두려움이 당연히 있지만 빨리 많은 분들에게 저희 랑데부를 보여드리고 어떤 평을 받을지 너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저희 열심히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의 멋진 도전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